안녕하세요. 디랩의 에너지니입니다. 오늘은 박준뷰티랩의 LPP 홈케어의 끝판왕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러 나왔는데, 짠! LPP 헤어 오일과 함께 따단! 두구두구두구두구 엄청난 신상이에요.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LPP 뿌리는 리페어링 트리트먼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즘에 뿌리는 트리트먼트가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과연 헤어 오일과 뿌리는 트리트먼트는 어떤 다른 점이 있고 누가 사용하면 좋은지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박준뷰티랩의 LPP 리페어링 뿌리는 트리트먼트와 LPP 헤어오일의 제형 비교를 말씀드리면, 일단 뿌리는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착 진짜 뿌리기만 하면 트리트먼트가 되는 정말 신기한 신박템이에요. 그래서 워터 제형으로 착착착 뿌려지면서 머리는 부드러워지는데 일단 마무리감이 정말 뽀송뽀송하고 아주 아주 산뜻하다는 특징이 있고요. LPP 헤어오일 같은 경우는 되게 매끈하고 촉촉하고 머리가 조금 더 차분하게 정돈이 되는 장점이 있어요. 나는 좀 가벼운 제형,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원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리페어링 뿌리는 트리트먼트를 추천드릴 거고, 머리 손상도가 조금 심하거나 머리를 조금 더 정돈을 잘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는 LPP 헤어 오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뿌리는 트리트먼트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젖어있고 엉켜있는 푸석푸석한 모발에 칙칙칙칙칙 뿌리고 나서 드라이를 해주시면 엉킴없이 부드러운 드라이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타일링을 완전히 끝내고 나서는 LPP 헤어 오일을 바르는 걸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럼 조금 더 윤기나고 매끈매끈한 모발을 완성시킵니다. 짜잔! 지금 나오는 자료를 보면 정말 탈색을 많이 한 친구에게 두 가지의 홈 케어를 같이 한 거예요. 뿌리는 트리트먼트로 먼저 젖은 모발 케어를 해주고 그 다음에 LPP 헤어 오일로 조금 더 매끈함과 윤기와 단백질 꽉꽉 채워준 모습입니다. 지금 이 친구는 뿌리는 트리트먼트로만 관리를 해봤습니다. 젖은 모발에 한번 뿌리는 트리트먼트를 뿌리고요. 그리고 모발을 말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정돈할 때 트리트먼트를 뿌려줬는데요. 와, 트리트먼트를 두 번 뿌려도 끈적임이 없고 찐득임도 없고요. 굉장히 뽀송뽀송하고 가벼운 마무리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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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파이 모발을 갖고 계신 분들은 수시로 가지고 다니면서 뿌리는 트리트먼트를 항상 항상 뿌려주시면 좋고요. 모발에 수분이 없고 막 푸석푸석하신 분들은 LPP 헤어 오일을 더 추천을 드릴 거고, 나는 정말 심폐소생이 안 되는 극손상모야 하시는 분들에게는 헤어 오일과 뿌리는 트리트먼트를 함께 사용하는 걸 더욱더 추천드리겠습니다. LPP 케어에 진심이신 분들 오늘 홈케어 저와 함께 하시기로 약속해요. 안녕!